예, 반갑습니다. 천안 스카이부동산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북면 상동리에 나와 있습니다. 상동리에 상동교회가 있고요. 그 교회 앞에 지금 제 뒤로 보이는 토지가 매물로 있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토지가 지금 평당 70만원씩 매물로 나와 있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지금 약간 그 해질 무렵이라 오후 늦은 시간대라서 조금 영상이 어둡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참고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사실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한번 영상으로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일부분이 매각이 되어서 한 필지만 남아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어서 드론 영상으로 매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천안 북면 상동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의 지적 경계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토지 면적은 총 506평이 되겠으며 현재 지목은 묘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이 묘지로는 되어 있으나 현황에는 묘가 전혀 없습니다. 묘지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목이 묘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개발 행위 시에 발생하게 되는 주택을 짓거나 아니면 건물을 지을 때 농지 전용에 따른 농지 전용 부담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목이 전이나 답이나 과수원 이런 농지로 되어 있는 땅들은 개발행위 하실 때 공시지가의 30%를 농지 전용 부담금으로 납부를 해야 되는데 본 토지 같은 경우에는 농지 전용 부담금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경제적으로 큰 장점이 되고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2차선 도로에서 약 50m도 채 안 되는 위치에 있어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본 토지에서 2차선 도로가 보이고 2차선 도로에서도 본 토지가 보이기 때문에 주택을 건축을 하시든지 아니면 상가 건물을 지으시든지 하셔도 충분히 view가 좋고 멀리서 보이는 광고 효과 또한 충분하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곳 상동리 같은 경우는요, 2차선 도로보다 마을 자체가 지대가 조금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연출리 방향에서부터 이곳 토지가 보입니다. 지금 영상 보여지는 곳은 연출리에서부터 본 토지까지 이곳 상동리까지 접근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곳 연출리는 순두부집 그리고 석갈비가 유명한 그런 곳입니다. 지금 연출리에서 병천 방향으로 병천천 하천을 건너서 2차선 도로변을 타고 병천 방향으로 이동을 하다 보면은 바로 옆 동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동리 마을이 보여지게 됩니다.
연출리에서부터 이곳 토지가 2차선 도로변에서 보이기 때문에 제가 이 토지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이나 아니면 근생 건물을 지어서 카페나 식당, 가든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까지 적용을 받아서 건축행위가 가능하고요. 2차선 도로에서 우리 토지까지 접근하는 도로는 폭이 약 4m 정도 되는 아스콘 포장도로로 접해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제가 자동차 차량 아이콘을 이용해서 본 토지까지 접근하는 접근로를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토지 바로 옆에는 교회가 있습니다. 토지 바로 옆에 상동교회라는 교회가 있고 교회 앞에 우리 토지가 있습니다. 교회와 우리 토지 사이에는 도로가 좀 널찍하게 공터처럼 이런 형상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는 마을 안에 있지만 또 주변의 다른 주택들과 담장에 붙어 있지 않아서 주변 분들하고 불필요한 마찰은 없을 것 같네요. 우리 토지에는 이렇게 커다란 소나무가 세 그루가 있습니다. 이 토지를 개발하실 때 이 소나무 세 그루도 자연스럽게 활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우리 토지는 일부는 현재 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일부는 매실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매실나무와 소나무 세 그루를 활용해서 조경수로 활용을 하시면 아주 자연스럽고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에 이렇게 서쪽으로는 일부 경사면이 있습니다. 법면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은 토지를 100% 활용을 하시려면 성토를 하셔서 보강토를 쌓으시든지 아니면 옹벽 시공을 하신다든지 석축을 쌓으신다든지 하셔서 정확하게 경계를 구분해 놓고 토지를 면적을 100% 활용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곳 상동리 토지는 천안 시내에서 약 20분에서 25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북면 연출리에서 차량으로 5분도 채 안 걸리는 바로 옆에 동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본 토지는 4m 아스콘 포장도로가 접해 있고요. 토지 안에는 매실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토지 안에는 거대한 소나무가 세 그루가 있고요. 자연스럽게 이루어져 있어서 추후에 소나무도 조경수로 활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내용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천안시 동남구 북면 상동리에 위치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506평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현재 묘지로 되어 있고요. 지목이 묘지로 추후에 농지전용 부담금이 발생하지 않아서 절약을 할 수 있는, 경제적으로 절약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토지의 매매 금액은 평당 70만원씩 506평이 되겠고요. 이렇게 토지에는 매실나무가 다수 식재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의 용도로는 용도지역이 아무래도 계획관리지역이다 보니까 주택 또는 근생, 가든, 특히 카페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토지의 방향은 남향은 아니고 서향을 바라보는 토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페 같은 용도로 사용을 하신다면 아주 석양이 이쁜 그런 카페로 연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매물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안내를 해드리고요. 끝으로 우리 토지에서 연출리 쪽 바라보고 있는 조망권을 감상하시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매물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은 스카이부동산으로 유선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더욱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